자, 다음 그림에서 점 M은 AB의 중점이다. 오케이. 그럼 M이 중점이니까 요 길이 요 길이 똑같겠네요. 그 다음에 N은 BC의 중점이다. 요거랑 요거랑 길이 똑같을 거고 AB 대 BC가 3대 1이래. AB 대 BC가 3대 1이래. 그럼 이렇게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? 그럼 AB의 길이는 3BC의 길이하고 똑같은 거지. 근데 AB 길이가 얼마고? 요거 길이 말하는 거죠. 요 길이는 12다 이가. 12는 3배의 BC 길이니까 약분하고 나면 결국 BC의 길이는 4가 되겠죠. 그럼 이거 전체의 길이가 4가 되니까 요거 한 짝의 길이는 2, 2 요렇게 만들어지겠네. 됐습니까? 그럼 내가 알고 싶은 길이는 M부터 N까지의 길이, M부터 N까지 요까지의 길이죠. 요까지의 길이, 즉 6에다가 2를 더한 8이 내가 알고 싶은 길이가 되겠네요. 됐습니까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